윤명진 디렉터의 간담회가 끝난 후 첫 봉자예요. 9월달 아벨로의 스페셜 마법부여 상자 3개와 대용량 칼레이도 박스 주머니 5개, 두 가지 아이템이 나왔어요. 확률은 왼쪽이 0.1875, 오른쪽이 0.6%, 기존과 똑같습니다. 그 말은 4천만원 그리고 1500만이란 소리겠죠. 자, 볼까요? 여기 설명들이 쫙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걸 잘 봐. 개봉 시 레전더리 등급의 카드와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등급의 보주 중 한 개의 아이템을 확률에 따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 이 4천만 골드짜리 상자를 까면은 해당 아이템 중 세 가지가 랜덤으로 나온다는 소리야. 당연히 교환 가능. 근데 잘 봐. 제일 비싼 검은 공포의 아스타로스는 없다는 거. 심지어 꽝들이 많아요. 900만짜리도 안 하는 것들도 있어. 상당한 도박성을 띠고 있다는 거지. 대신 짙어진 공포는 있다. 봉자에서 저걸 낸 의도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면, 우리가 수문장 마부를 어느 정도 다운시킬 수 있겠구나, 좋은 의도로 생각할 수 있어요. 다행스럽게도 보주들은 무조건 최고 등급으로 나온다니까, 짙어진 공포가 나오면 28짜리 full up이구나, 카드들은 업그레이드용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카드 값이 어느 정도 싸지는 효과가 필연적으로 나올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한 확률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균등하게 1.579로 좌르륵 기록되고 있습니다. 유니크 등급의 싸구려 카드들은 4.6%, 4.6%짜리가 훨씬 더 많구나. 유니크 나올 확률이 거의 절반이 넘는구나. <laughs> 그럼 이제 두 번째 템 한번 보여드릴게요. 1500만짜리 대용량 칼레이도 박스 신화 주머니라고 새로운 템이 나왔어. 사용시 신화 전용 옵션이 동시에 3번 재설정되면서 재설정된 3가지 옵션과 현재 옵션 중 선택을 할 수 있다. 요거는 제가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기존 칼박은 무조건 한번 돌리면 옵션이 재설정돼가지고 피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어. 이 칼레이도 박스는 옵션을 변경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이거야. 한번 사서 직접 보여줄게. 자, 요걸로 이제 돌려보자. 와우! 이렇게 세 가지 변환 옵션이 나와버렸어. 어때요? 선택하고 싶은 거 있나요? 1번 옵션 쓰레기, 2번 옵션 <laughs> 쓰레기, 3번 옵션 쓰레기. 아, 마음에 드는 게 없구나. 그럼 나는 그냥 현재 옵션을 선택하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연옥 변환과 굉장히 유사한 칼레이도 박스 돌리기예요. 일단 옵션이 누렁색, 누렁색, 누렁색이야. 자, 봐봐. 돌렸어. 어? 최하급 나왔네? 좆됐네. 이제 이해되지, 차이점이. 기존의 칼레이도 박스는 그냥 돌려버리면은 옵션 자체가 세이브가 안 돼. 다 날아가 버려. 하지만 여러분들 잘 생각해봐. 칼박 3번 랜덤으로 돌아가는데 한 번 돌리는데 300만 400만이 날아가. 재수 없으면 1억 쓰고도 원하는 옵션이 안 나온다. 자, 그래서 이번 칼박은 웬만하면 씹어지는 지갑전사 말고는 우리 채택하지 말자. 그냥 바로 상점에 팔자가 될 것 같네요.